안녕하세요. 치어리더 목나경입니다. 지난 명륜포차에서 팬분들이 보내주신 열정과 응원 진짜 너무 뜨거웠는데요. 그래서 이번엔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만남을 준비했습니다. 장소도 싹 옮기고 새로운 먹거리까지 가득 준비했거든요. 이번에 또 어떤 팬분들이 오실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 목나경과 함께 명륜포차 재밌게 즐겨볼까요? 저번 주에 이어서 오늘도 팬 여러분들을 만나 뵙기 위해서 제가 일단은 앞치마를 먼저 메고 있으면 손님, 첫 번째 손님이 오시겠죠? 오늘도 명륜포 일 번, 엥? 명륜 일 번. <laughs> 다시 다시. 명륜 일 번가 앞치마를 메고 첫 번째 손님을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보기 뭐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지수 안녕!
어.
어, 어머님 안 나오세요?
어머니 아니?
어?
아, 어머니 아니고, 예.
그냥 아는 동생.
여기는요, 그럼?
얘 딸.
예.
가족 아니고요?
아, 어쩐지 뭔가 조금, 예, 뭔가 조합이 이상한데 했는데.
그치, 이상하죠, 이상하죠. 동생, 동생.
어떻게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인가요?
팬 참관단 해서 여기는 이제 참관단으로 투어 일정 같이 하셨던 저희 기억이 나네요.
맞아, 대만. 응.
네.
아, 시작했어요?
아, 저희 첫 번째 손님 오셨으니까 자,
아, 진짜요?
지수야.
먼저 설명해 주시죠, 아버님.
아, 예, 저는 마산에서 왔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마산이요.
저도 마산
어, 마산 엄마.
아, 진짜요?
사람이라 저는 엔씨파크 앞쪽에 거주하고
어.
아,
있답니다. 하하. 근데 왜 골수팬인데 딸내미 옷은 왜 또 반대편 두산이죠?
아, 엄마가 두산 팬입니다.
아...
<laughs> 그래서 맨날 둘이서 야구장 가거든요.
우리 친구는 롯데야 두산이야?
저 두산이지. 아, 롯데지.
어, 아버님, 아버님 무슨 무슨 일이에요?
롯데지, 롯데지. <laughs>
어떻게 신청하셔서 오시게 되었어요?
아유, 아, 아, 저는 짧, 짧게 하겠습니다.
저도 못 들어가지고. 아, 네.
딸과 좋은 추억을 만들기 위해 지원합니다.
아, 살짝 얻어 걸리신 것 같은데요, 그러면.
맞습니다.
<laughs> 저희가 어색하실까봐 또 저희가 질문지를 또 준비를 했거든요.
질문 커트밖에. 아.
뽑아보도록 할게요. 두 개씩 뽑아보시면 되는데 우리 지수도 하나는 뽑아야 되니까
응? 지수 하나 뽑자.
오.
지수가 먼저 하나 뽑을까?
응?
오, 자, 하나씩 일단 그럼 먼저 뽑을게요. 지수부터 먼저 공개해볼까요?
지수, 어, 공개해볼까?
짠!
짠.
하루에 휴가가 생긴다면, 아, 휴가. 와, 휴가 안 받은 지 너무 오래돼서 대표님 듣고 계신가요?
어, 어, 어제, 어제도 인천 가셨던데.
<laughs> 아, 너무 많이 쉬다 보면 또 일하고 싶고 이런 게 저는 좀 있는 타입이라서 아직은 휴가 생기면 해외여행 그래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휴가 생기시면 어떻게, 이제 야구도 끝났는데
아, 역시 해외.
아, 지금 일단 추석 때 여행을 한번 갔다 오고.
어디 가세요? 아, 나트랑 또 세 번 갔습니다.
어.
최근에 오키나와 갔다 왔는데 아, 너무 좋더라고요.
와, 다들 짱짱하게 어?
어? 지수, 거네.
지수가 좋아하는 거 같다.
밥도 있나요? 공깃밥?
아, 저도 한식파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와우.
비빔만두 맛있겠다.
아, 비빔만두. 오늘 진짜 먹고 싶었는데. 와.
음. 약간 찜보다는 좀 진짜 찌개에 가까운 김치찌개인데 괜찮은데요?
끝맛이 칼칼하니 맛있다.
음. 왜 또 다시 긴장이 됐어. 너 오늘 아침부터 계속 노래 불렀잖아. 언니 보러 간다고.
어, 나 앞에서도 노래 불러줘.
지수 응원가도 다, 다 알아요. 그냥 몸에서 그냥 나와요.
지수 제일 좋아하는 응원가 뭐예요?
전준우?
오.
아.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 롯데 전준우
한 번 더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 롯데 전준우.
오.
잘했다, 지수 잘했다.
지 보러 가면 지수는 승패 아직 연연해 하지 않아요.
아, 전혀 연연하지 않죠.
아.
항상 치어리더 언니들 잘 보이는 자리.
아.
항상 그쪽으로 오라는 네.
같이 언니들이랑 막 춤추고 있으면 지수 몇 살이래요?
지금 네 살.
이야.
아직 조금 어립니다.
지수가 스물 살이 되려면 저는 은퇴하겠죠?
제일 좋아하는 치어리더는
아, 아직 없을, 아직 누가 누군지 몰라서.
아.
누구야?
뭐?
있어, 있을 수 있어.
누구, 누구?
왜?
어?
뭐라고? 목 팀장님이라고.
목 팀장님?
어.
에이, 아버님 강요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저 기분 좋아가지고 좀 날아가요. <laughs> 가서 더 먹어야겠다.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두 번째 질문 가볼까요?
응.
가장 어. 기억에 남는 팬은?
와.
아, 이거 너무 좋다 질문.
와, 어렵다.
음.
아, 근데 저는 한화 때 시절이긴 한데 그 사실 그 친구가 치어리더가 됐어요.
아. 오, 진짜요?
제가 그때 열여섯 살이었나 열일곱 살이었나? 이랬는데 어떤 중학생 정도 돼 보이는 친구가 아, 뭐 언니 너무 팬이에요. 그냥 이렇게 흘러가듯이 이제 랜더스 치어 팀장을 하고 있는데 지원서에 그 친구가 이제 넣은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인원이 다 차버려가지고 뽑지는 못하고 이제 흘려보냈는데 그 친구가 두산 치어리더가 되어 있더라고요.
우와.
그래서 약간 이제는 치어가 됐지만 그 친구도 진짜 기억에 많이 남고 송민주 치어리더라고 민주 기억에 남습니다.
와. 우와. 나에게 치어리더라.
아, 아 이런 오글거리는 거 이런 거 답변 못하는데 저 인터뷰에서 이런 거 제일 싫어한단 말이에요. 이런 거 넣으셨어요.
아, 근데 전 진짜 요즘에서야 느끼는 거는 전 진짜 천직이다.
음.
음.
사실 치어하면서는 아직까지 막 언니들이 무조건 슬럼프가 한 번 온다. 살짝 그 삐에로가 된 기분이 있어요.
음.
올라가면 웃어야 되니까.
아.
그래서 아, 내가 뭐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 때 한 번은 있었는데 그거 제외하고는 오히려 그거 그렇게 우울할 때도 웃고는 일단 있으니까 어차피 팬들도 막 웃고 이렇게 하고 막 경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 우울한 게 좀 날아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진짜 진짜 무릎이 망가지지 않는 한 좀 오래 하고 싶은.
음.
근데 또 너무 오래 하면 또 후배들한테 <laughs> 기회를 뺏는 걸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하고
<laughs>
아니죠.
<laughs> 적당히 하고 이제
오래 있어야죠. 오래 표본으로, 롤모델로.
아 위에 위 그럼 반대로 나에게 여기는 나에게 롯데 자이언츠라.
음.
근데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야구를 봤는데 우승을 못 봤어요, 아직까지.
네.
제가 구십 언제 보나.
음 그러면 저, 저, 저 우승은 못 보더라도 올라는 가더라.
솔직히 오래 오래 볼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적어도 예.
소주 어떻게 시킬까요?
<laughs> 아, 한 잔.
<laughs> 아, 심해요.
가능한가요? 롯데 자이언츠는 나의 인생? 나의 인생과 같다.
오.
어, 그건 또, 음,
음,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고 완전 밑바닥은 없다. 다시 올라갈 길은 있으니까. 혼자 집에서 욕은 하지만 <laughs> 그래도 가서 응원해줘야죠.
네, <laughs> 그쵸, 그쵸.
내 새끼들이니까.
맞아.
어, 해줘야 되고.
이제 여기 나누리 포차 맞죠?
음.
나누리 포차 별점을 매기자면 오 점 만점에 점수를 점수를 어,
아, 점수였어?
어,
아,
오,
어, 어.
아.
나는 숫자 골라라는 줄 알았네요.
오 점, 오 점. 어머니 오 점, 아버님은?
아, 근데 이게 또 여기가 포차니까 술이랑 먹어야지 정확하게 판단이 될 것 같은데 술을 못
맞아요. 아, 맞긴 해요.
수가 있어서 몰랐네.
먹어가지고 일단 예.
아, 자, 그럼 마무리로 그래도 무리로 하고 또 짠 한번.
<laughs> 예.
<laughs> 물잔이라도.
지수야 짠!
어, 지수야 짠하자.
짠!
짠.
지수 짠!
예.
야, 짠!
짠!
짠.
감사합니다. 근데 방명록 쓰셔야 돼, 방명록.
에이.